예, 여러분, 자, 서울시 대비 두 번째 시간입니다. 어, 고려 파트 다시 살펴볼게요. 자, 고려 중세사에는 일단 정치사 압도적으로 많이 나오는 거 아시고요. 두 번째 문화사. 그래서 이 문화사 내용이 좀 많아요. 그래서 항상 마무리는 정치와 문화사를 보는 게 좋다. 자, 광종 나왔고요. 묘청과 김부식, 즉 묘청에 난 물어보면서 어쨌든 김부식과 같이 물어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 무신집권기 사회 순서, 여러분 이거는 두 번 나왔네요. 그리고 정치와 사회 같이 물어보는 거. 자, 대외관계, 고려 대외관계는 여러분 기본이에요. 이게 지금 여진하고의 대외관계, 원간섭기, 충선왕, 공민왕, 이거 다 뭐예요? 자, 고려의 대외관계 때 있었던 거고, 그러면 동시에 원간섭기 또 권문세족의 성향 물어보는 거. 그 다음에 경제. 자, 여러분 토지제도 너무 중요하죠. 경제에서는 화폐 관련 문제가 좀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토지제도는 늘 나오죠. 국가직, 지방직, 서울시 베스트입니다. 자, 사회는 무신집권기 민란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고려인들 어떻게 살았나요? 이거 여러분 좀 잘 나오죠. 그럴 때 항상 강조했지만 고려와 조선 전기를 비교하고 다시 자, 조선 전기와 조선 후기를 비교해서 여러분 저희는 하나의 도표로 이 사회 파트를 공부했었는데 그거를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 다음에 자, 문화, 건축물. 여러분 자, 주심포 양식이냐 다포 양식이냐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배흘림 기둥이냐 이런 것들, 맞배 지붕이냐 팔짝 지붕이냐 이런 것들. 자, 고려 문화의 특징. 자, 불교. 너무 중요하죠. 이렇게 두 번 나오고요. 또 요새 또 불교죠. 그 다음에 고려의 불교 문화의 또 나온 상징 대장경. 그리고 고려는 또 여러분 사서예요. 삼국유사. 어, 의외로 지금 이렇게 오 년간 서울시를 보니까 역사서 관련 문제가 서울시 구급에서는 좀 덜 나왔네요. 서울시 칠 급은 좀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런 주제들 다시 한번 그 주제 함께 그, 그 주변을 좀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 들고요. 자, 대표 문제 자, 두 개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천십팔 년 기출문제였습니다. 자, 보기의 빈칸에 공통적으로 해당하는 국가와 관련하여 고려시대에 발생한 일로 가장 옳은 것은? 자, 모든 관리들을 소집해 모를 상국으로 대우하는 일의 가부를 의논하게 하자. 모두 아닙니다 라고 했으나 이자겸, 척준경 많은 반, 찬성했다. 뭐 이미 아시죠? 이자겸 때 금나라가, 즉 여진족이 금을 세우고 고려에게 자, 사 대 요구했을 때 다들 반, 반발했지만 이자겸, 척준경, 여러분 또 이 사료 갖고 이자겸, 척준경만 둘만 반대했어 이러면 안 돼요. 주어진 사료 갖고 공부하는 거 아니라고 했습니다. 자, 이자겸, 척준경 어쨌든 중요한 자, 중앙의 문벌 귀족들이 찬성했잖아요. 어쨌든 이 나라는 누구, 누굽니까? 여진, 금이고요. 자, 두 번째 그냥 가볍게 보세요. 자, 그러면 저희는 자, 이 국가의 침입으로 인해서 국왕은 나주로, 이거는 현종 때 거란에 침입되었고요. 자, 묘청은 이 국가 정벌, 즉 금국정벌로, 그래서 답은 이 번이었습니다. 자, 이 국가와 함께 강동성에 포위된 거란족을 격파했다. 자, 강동성 사건, 강동에서 이벤트, 몽골하고 얘기였고요. 이 국가의 침략에 대비해서 관군, 이거는 거란이었죠. 여진하고는 별무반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늘 고려는 거란, 여진, 몽고, 홍건적 왜구 이 과정 정확히 보시고, 여러분 연결고리, 자 선우빈 시자분들 그 연결고리에 시대사 전체 도표 봤던 거 아시죠? 그 도표를 마무리로 한 번 더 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육 번. 자, 올해 사 번 문제인데, 자, 고려시대 무신정권기의 정치와 문화에 대한 설명을 옳지 않은 거예요. 좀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일단 답부터 보세요. 답은 뭐예요? 네, 삼 번이죠. 자, 김보당 조위총은 최충헌 집권에 항거하지 않습니다. 이거 여러분 서울시에서 많이 나왔던 건데, 자, 우리가 이 무신정 정권의 변화 과정, 그 다음에 그 무신 집권기에 있었던 반, 무신에 반대했던 반무신난, 또한 민란, 이런 것들 도표로 봤었잖아요. 그거 한 번 더 보시면서, 어쨌든 김보당 조위총은 자, 무신정변 초기에 일어났던 사건이고요. 최충헌은 한참 뒤 얘기죠. 그러면 나머지 일 번, 자, 이 번, 삼 번 다 맞는 내용입니다. 자, 넘어갈게요. 그러면 그동안 오 년간 출제되지 않은 주제는 뭔가 볼까요? 태조 왕건이 안 나왔네요. 왕건의 훈여십조. 또한 성종도 안 나왔어요. 이건 지방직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래서 성종도 여러분 성종도 중요하지만 자, 최순노도 꼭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료와 함께 이런 업적 꼼꼼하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중앙의 제도, 즉 이성육부, 도병마사, 식목도감, 대간제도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과거제도 이런 것들 안 나왔네요. 근데 이런 것들을 여러분 고려만 보시면 안 돼요. 고려와 조선의 제도 같이 보시고 고려와 조선의 과거제도 다시 한번 보시면서 늘 해왔던 거기 때문에 그냥 한 몇 분만, 너무 길게 보시면 안 됩니다. 몇 분만 다시 가볍게 보세요. 더 이상 들어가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대외관계, 어쨌든 몽골화 관계, 그 다음에 일본화 관계 이런 것들 자 나오지 않았고요. 이런 것도 우리가 확률을 높이려면 다시 크게 보세요. 거란, 여진, 몽고, 홍건적, 왜구 이렇게 크게 보시고요. 불교가 안 나왔네요. 의천과 지눌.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 삼국사기 이런 뭐 동명왕편, 자 이런 아주 굵직굵직한 또 자 이런 사서도 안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어, 건축물 이런 것도 좀 꼼꼼하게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런 문화사는 한 번 더 자 정리할 의미가 있네요. 자, 그러면 헷갈리는 주요 기출 오엑스 일곱 개로 정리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태조 왕건은 서경의 분사제도를 실시하였으며 취민유도를 내세워 농민의 조세 부담을 가볍게 했다. 자, 백성을 다스릴 때는 정도껏 다스려라. 이게 취민유도였고요. 세금을 십분의 일 받습니다. 자, 오엑스 오고요. 자, 서경제도는 태조가 처음 두었고 성종 때 거의 뭐 구십 퍼센트 두었고 나중에 예종 때 자, 완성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어느 왕 때 실시했나 이건 중요하지 않고 분사제도는 서경에만 있었다. 이게 중요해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고려 성종은 유교적 정치 질서를 강화하기 위해서 삼성육부제도를 중심으로 하는 중앙관제. 자, 당나라의 삼성육부제도를 바탕으로 했지만 운영은 어떻게 했다? 처음부터 이성육부였잖아요.
자, 그래서 오엑스, X였습니다. 자, 세 번째, 최순노의 시무 이십팔 조를 받아들인 왕은 당연히 성종이고, 자, 국자감 설치 성종이고, 이미 문제 패턴 아시죠? 시무 이십팔 조의 사료가 나온 거죠. 뭐 유교는 치국의 본이요, 불교는 수신의 본이요, 또는 임금님 외관을 파견하셨어라는 최순호의 시무 이십팔 조 나오고, 이게 성종인지 알게 하고 성종의 업적 물어보는 거. 그러면 국자감만이 아니라 뭐, 자, 문상계 두었다, 무상계 두었다 등등등, 향리도 정비했다 등등등. 그래서 다시 한번 마무리는 자, 기출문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꼭 성종의 업적을 한 번 더 파악하는 게 현명한 방식이죠. 자, 그 다음 사 번. 자, 고려의 도병의사에서, 도병마사에서는 법제와 격식을 다루었으며 식목도감은 고려 후기의 도당으로 불리기도 했다. 자, 아닌 거 <laughs> 뭡니까? X죠. 어쨌든 여러분, 도병, 고려 후기의 도당으로 불린 것은 도병마사 또는 도평의사사잖아요. 그래서 자, 식목도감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법제와 격식을 다룬 것은 식목도감이죠. 자, 그러면 자, 몽고의 침입으로 공민왕이 자, 복주, 지금의 안동까지 피난하는 등 국가적 위기. 자, 공민왕이 안동까지 피난했던 것은 홍건적 이 차 침입 때였습니다. 그래서 X였고요. 자, 육 번. 대각국사 의천은 교관겸수, 성상겸학을 주장했고 해동천태종을 창시했고 교종 입장에서 선종을 통합했잖아요. 자, 오엑스 오입니다. 자, 칠 번. 아, 그리고 다시 한번 보면, 자, 일단 의천은 원효의 자, 종파통합, 즉 화제 사상을 바탕으로 종파통합을 시작하는데, 제일 먼저 화엄종을 중심으로 교종을 통합하죠. 그때 절은 흥왕사였습니다. 자, 다시 국정사를 세우고 자, 교종의 선종을 통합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해동천태종이고 왕실과 귀족이 후원했고요. 교관겸수, 성상겸학, 지간, 그리고 저서들 천태사교의 주, 주가 들어가야 돼요. 원종문유, 신편제 종교 장총록이라는 불교 목록을 바탕으로 교장 또는 속장경을 간행했는데 교장은 대장경이 아닙니다. 일종의 주석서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서울시가 이런 거 되게 헷갈리게 하는 문제잖아요. 자, 그리고 자, 칠 번 볼까요? 지눌은 승려 본연의 자세로 들어가서 독경하고 참선하고 노동의 고를 힘쓰자는 수선사 결사운동. 자, 오엑스 오고요. 이럴 때 다시 한번 이렇게 보는 거죠. 아, 선종의 교종통합, 그 조계종. 자, 수선사 결사운동 또는 수선사운동. 자, 전남 순천의 송광사에서, 그리고 최씨정권이 적극 후원해줬잖아요. 정혜쌍수, 돈오점수. 돈오란 깨달은 자, 깨달은 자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점수가 필요하고, 즉 수행이 필요하고, 깨닫고 나서도 수행을 해야 된다. 부처님은 그 깨달은 자고 우리는 깨달지 못한 자이기 때문에 부처가 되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수행이 필요하다. 우리는 시험의 마지막까지 바로 이 돈오 점수의 자세가 필요하다고 누누이 강조했고요. 그의 저서는 건수 정의 결사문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조선 전기 보겠습니다.
십오 세기, 십육 세기, 자, 이게 근세사인데, 자, 오 년간 어떤 주제가 나왔는지, 자, 파악해 보고요. 자, 고려말 조선초 요동 정벌운동. 자, 그 다음 세종의 의정부 서사제. 자, 고 조선의 통치제도, 중앙정치기구. 자, 세조협정, 일본하고의 대관계, 자, 또한 대외관계, 을사사화, 또한 사화순서, 무허갑자, 기묘을사 이거였었잖아요. 경제과전법. 그럼 경제는 이렇게 찍고 보시면 안 돼요. 그냥 하나로 통으로 보세요. 자, 고대사 이래로, 자, 고려, 그리고 조선, 특히 조, 고려의 전식과 조선의 과전법, 직전법, 그리고 직전법 체제하에서 관수관급제, 십육 세기 명종 때 직전법 폐지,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신문제도도 이렇게 보지 마시고, 삼국의 신문제도, 고려의 신문제도, 십오 세기 신문제도, 양천제죠. 그 다음에 십육 세기 반상제, 그리고 조선 후기 신문제 동요, 이런 것들. 그리고 조선 후기에 신문제 동요와 함께 향전, 이런 거는 지방직이나 서울시에서 좋아하는 문제죠. 그리고 여러분, 조선은 일단 법으로는 양천제가 오백 년 동안에, 오백 년간의 기본 신문제도였잖아요. 그 다음에 저서. 그럼 서울시는 지금, 어, 문화사 파트가 지방직보다 확연히 많이 나온다는 거 확실하게 아시겠죠? 서석, 서적들, 경국대전, 이왕 이, 그리고 조선의 과학기술, 이런 것들은 좀 꼼꼼하게 마무리하시고요. 근데 걱정되는 것은 또 마지막에 너무 문화사에만 초점, 초점 맞추지 말고 여러분 굵직굵직하게 그동안 해왔기 때문에 가볍게 정확하게 다시 한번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대표 문제 두 개만 보겠습니다. 자, 칠 번 이천십사 년 문제였고요. 자, 사건 사화 순서죠. 김종직의 무덤을 파헤쳐서 시신을 참수했다. 자, 김종직의 조의제문을 계기로 일어났던 무어사하고, 조광조가 또 귀양 가서 사약받았죠. 이거는 기묘사하고, 명종을 해치려는 이유, 해치려는 이유로 윤임일파가 몰락됐다. 그 명종 때 을사사하고, 연산군이 엄마 생모 윤씨의 폐비 사건에 관여한 살인들. 자, 연산군의 갑질사건, 갑자사하니까 무오, 갑자, 기묘, 을사사화. 그래서 답은 뭐 뻔한 거고요. 그러면서 또 기억, 김종직의 자, 조의제문, 그리고 조광조의 개혁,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정확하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팔 번. 자, 왕의 수신교과서 성학십도를 집필한 인물 누구였어요? 이황이었죠. 그래서 이황과 함께 물어보는 문제. 자, 당연히 기보다는 리를, 주리론, 그리고 예안양약 답은 자, 삼 번이었고요. 자, 동몽선습 몰라도 돼요, 여러분. 박세무예요. 그 다음에 그 약수를 따른 이들이 처음에는 서인. 자, 이황은 남인들이었고요. 자, 이가 서인이었잖아요. 그 다음에 주자, 주자대전의 중요 부분을 발췌해서 주자문로, 이런 거 몰라도 돼요. 자, 기대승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동먼, 일 번의 동몽선습, 사 번의 뭐 기대승, 이거보다 중요한 것은 뭡니까? 이황과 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황 이 다시 한번 정확히 보시고, 이런 성리학도 십육 세기 성리학, 그리고 다시 조선 후기 성리학 안에서의 호랑 논쟁, 그리고 다시 실학자들의 사회개혁안, 이런 거를 같이 보시는 게 좋아요. 서울시는 특히 조선 후기 여러분 실학자들의 이런 개혁안을 되게 좋아합니다.
자, 그러면 최근 출제되지 않은 오 년간의 주제가 또 뭐였을까요? 조선의 왕들. 자, 태종, 세종, 성종 안 나왔네요. 여러분 이거 문화유산과 이 왕들 업적 볼 때는 왕과 문화, 그 왕들의 문화유산을 같이 봐야 됩니다. 예를 들어 세종의 농사직설 나오고 이런 거 나와서 자 우리가 이거와 관련된 왕의 업적 물어보고 또한 세종의 자 칠정산 관련 사료 나와서 또한 물어보고 이런 거잖아요. 그 다음에 지방제도, 가구제도 이런 거를 아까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확률을 높이려면 고려와 같이 봐라. 그 다음에 임진왜란 순서, 그 다음에 관수관급제, 직정법, 세종의 공법 이런 것들이 안 나왔고요. 또 하나 어, 조선왕조 실록뿐만 아니라 여러분 고려사, 동국통감 이런 것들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 서울시는 이런 것들 좀 디테일한 거 좋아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보세요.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아요? 서울시 분들 지금 대박 났어요. 경쟁률이 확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걱정하지 말고 자 실수만 안 하면 돼요. 그래서 늘 나오는 기본적인 개념에 더 초점 맞추면서 공부하십시오. 자, 그러면 헷갈리는 주요 기출 오엑스 볼게요. 자, 태종은 언론기관인 사간원을 동일시키고 한마디로 중서문화성의 낭사를 사간원으로 동일시켜서 대신을 견제하게 했고 호적제도를 강화한 거 맞죠? 그러나 보법은 세조였습니다. 그래서 오엑스, X네요. 자, 두 번째, 정책연구기관인 집현전이 폐지된 시기는 세조고요. 이종무가 스시마 토벌한 것은 세종이니까 오엑스, X고요. 자, 다시 삼 번 칠정산이 만들어진 시기의 왕은 세종이고 공법을 제정할 때 자, 여러 의견들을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오엑스, O입니다. 음, 올해 국가직 면접 때 어느 제자가 여러분 존경하는 인물로 세종을 얘기하면서 이 이거 십팔 많은 백성들과 신하들에게 소통하는 정치를 얘기했던 이 공법을 예를 들었다고 했더니 자 면접관들이 굉장히 뿌듯한, 뿌듯한 표정을 지었다는 얘기도 생각나네요. 여러분 차례예요. 자, 사 번 경국대전의 편찬을 완성한 왕 누굽니까? 예, 완성이니까 성종이죠. 시작은 세조, 완성은 자 성종. 이런 것이 헷갈리시면 안 돼요. 정읍사, 처용과 같은 한, 이런 것들이 한글로 수록된 자 악학궤범을 편찬했다. 당연히 오죠. 자, 조선의 관찰사 이하 지방관은 입법권, 사법권, 행정권. 뭐요? 입법권 아니죠? 사법권, 행정권, 군사권을 갖고 있잖아요. 항상 헷갈리지 마세요. 팔도의 관찰사는 도에서의 자 사법권, 행정권, 군사권을, 그리고 부목군현의 각 수령들은 자기 지역 안에서의 사법권, 행정, 군사권을 갖고 있었잖아요. 자, 육 번 조선시대 문과의 속과에는 경학에 뛰어난 인재를 선발하는 진사과, 문학적 재능이 뛰어난 인재를 선발하는 생문과 오엑스, X고요. 앞뒤가 바뀌었습니다. 자, 그 다음 자 칠 번 문제. 자, 요거는 여러분 제가 좀 급하게 막 만들어서 다시 저희 연구원 선생님이 만들어주신 피피티를 제가 다시 보면서 요걸 급히 집어넣는데 어, 이런 것들 다시 조선왕조 실록, 그 다음에 고려사, 고려사 절요, 동국통감, 특히 십오 세기에 이 서적들 확인하고요. 그 중에 베스트 조선왕조 실록.
고려사, 동국통각 다시 한번 꼭 여러분 관련 내용들 확인하는 의미에서 집어넣고요. 어, 다시 한번 보십시오. 자, 조선왕조실록 고려도 있었지만 조선왕조실록 다시 그걸 바탕으로 썼고요. 그 다음에 기전체 고려사, 그리고 편년체 고려사 절요, 다시 편년체의 동국통각 이런 것들 꼭 여러분 좀 더 확실하게 잡아두십시오. 자, 그러면 자 이제 조선 후기사에 보겠습니다. 자, 조선 후기 최근에 자 기출된 거 오 년간 자 비변사 나왔네요. 자, 국방정책, 대외관계, 관계군, 자 광해군, 영조, 다시 영조, 정조. 영조, 정조는 너무 중요하죠. 경제변화, 조선 후기 핵심이에요. 대동법, 영정법, 균역법 이런 것들. 자, 유난히 여러분 서울시는 천주교를 많이 물어봤었죠. 그 다음에 다시 신유박해, 천주교 박해죠. 자, 문화사 이렇게 중요해요. 백과사전, 자, 실학자의 저서, 국화, 자, 이, 자, 허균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정확하게 보시는 것만 해두시면 됩니다. 자, 문제 볼까요? 이천십구 년 문제, 영조의 정책을 옳은 거 올해 이천십구 년 사복 문제였습니다. 그럼 이것도 제가 급히 하다 보니까 피피티가 좀 물음표가 두 개가 나왔네요. 자, 형벌제도 개선해서 가혹한 악형 없앴다. 누구예요? 영조고. 그 다음에 서울 출신의 학자를 겸서관, 즉 귀장과 검서관에 기용한 것은 누구였습니까? 정조고요. 공노비 해방한 것은 순조고요. 그 다음에 서울과 노비에 대한 차별을 개선한 것은 영조, 정조고요. 그러니까 영조 업적, 정조 업적, 선조 업적을 딱 짜집기 했잖아요. 그래서 제발 이럴 때 시험에서 시간 압박 때문에 그냥 대강만 보는 거예요. 어, 서울 출신들, 어, 영조, 정조 때 서울들에 대한 완화 정책 폈네? 니은 맞아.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아무리 바빠도 요 니은 문제 끝까지 보는데 십 초도 안 걸려요. 그래서 끝까지 문장 보시는 훈련, 자, 지금까지 해왔잖아요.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균역법을 시행했어요. 또 여기서 아싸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양반과 상민이 똑같이 군포를 부담했다. 아닌 거 아시죠? 여전히 균역법은 말은 균역법이지만 늘 군포 누구만 냈어요? 상민 또는 양인만 냈잖아요. 양인에게 두 필씩 내던 것을 한 필로 내려준 거니까 자, 이거 양반 군포 내지 않습니다. 대신 보충액을 좀 걷었죠. 그 다음에 청계천 준설 사업 했습니다. 그래서 일자리를 만들었고요. 홍수에 대비했다. 그래서 해당되는 거 기억하고 리을. 여기서의 교훈. 문제는 쉽다. 끝까지 읽어라. 그리고 함정에 빠지지 말자. 이겁니다. 요것만 갖고 가시면 돼요. 자, 십, 자, 여기까지 보셨고 십 번 문제. 자, 이천십오 년 문제였습니다. 기억에 들어갈 거. 택당집. 또 선생님 택당집은 뭔가요? 몰라도 됩니다. 택도 없어요. 몰라도 돼요. 대신에 이원익만 보면 되죠. 이원익이 지금 이게 뭐예요? 대동법이잖아요. 그래서 아, 대동법이구나. 대동법. 자, 여러분 민호 또는 가호에게 부과했던 자, 현물을 또는 특산물을 대동법에서 토지결수로 쌀로 내게 했으니까 답은 일 번이잖아요.
자, 이 번 양인들이 지던 군포의 부담을 줄여준 것은 영조의 균역법이고, 연봉 구두법에 의해서 복잡하게 적용되었던 전세를 교정시킨 것은 인조 때 영저법이고, 자, 답헌손실법의 폐단을 주려고 했고 백성의 여론조사까지 거친 것은 세종의 공법이고요. 그래서 다시 정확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최근에 출제되지 않은 주제는 뭐였을까? 자, 여러분 숙종이네요. 여러분 이천십팔 년에 유난히 숙종 많이 나온 거 아시죠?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 나왔던 기출문제 중에 숙종 관련 문제 보시고 다시 한번 기본서에서 숙종 내용을 파악해 보시고요. 숙종만 보시면 안 돼요. 그럴 때 다시 앞에 있는 효종, 숙종, 영조, 정조의 굵직굵직한 임금들 업적 다시 한번 보세요. 사화, 예송 논쟁, 그리고 이런 붕당 정치, 그 다음에 조선기 향촌사의 변화, 민란, 홍경래난, 임수민란, 그리고 영저법, 균역법, 조선 후기 여러분 역사서 이것도 국학 대박이고요. 그 다음에 실학자들 중에서 다 보시되, 자, 서울시는 그동안 오 년간 정약용, 그리고 너무나 많이 나오는 이 정약용과 또 하나 홍대용, 이들을 물어보지 않았네요. 그래서 그들도 좀 초점 맞추면서 이들만 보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여러분? 다시 한번 실학자들 확인해 주십시오. 자, 그러면 자, 헷갈리는 다시 주요 기출 볼까요? 숙종 제이중 청하구의 경계를 위한 백두산 정계비 세웠습니다. 어, 천칠백십이 년에 세웠고요. 그 다음에 어영청 설치는 인조고, 그래서 오엑스 엑스입니다. 효종 때 자의대비의 복제 문제를 둘러싸고 예송 논쟁이 치열하게 전개되었다. 자, 효종 때가 아니라 현종 때였었잖아요. 다시 한번, 자, 일 차 예송 논쟁 현종 때 효종의 죽자, 효종의 엄마, 자, 자의대비의 복제가 문제됐고, 서인은 일 년설, 남인은 삼 년설. 누구께 채택됐다? 서인의 일 년설이. 다시 이 차 예송은 또 여러분 현종 때 효종의 부인이 죽자 또다시 자의대비가 어떻게 상복할 거냐? 서인은 구 개월설, 남인은 일 년설. 누구께 채택되었다? 남인의 일 년설이 채택되었잖아요. 이렇게 됐던 이유는 뭐예요? 국조 오래에 여러분 이렇게 차남이 왕위에 올라간 경우, 자, 그의 엄마가 상복을 어떻게 입느냐에 대한 이런 구체적인 케이스는 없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예송 논쟁이 시작됐다는 거 기억해 주십시오. 삼 번 조선 후기 향전은 지방에서 구양, 즉 기존에 있던 양반과 신앙, 새로운 양반 간의 싸움이었잖아요. 이런 속에서 수령과 향리의 권한은 강해지는 결과를 가져왔다. 오엑스 오고요. 향전 다시 한번 정확히 분석해 보십시오. 자, 군법, 자, 군포법 또는 균역법. 균역법의, 자, 이거 오타네요. 균역법의 시행으로 인해서 절감된 군포의 수입을 보충하기 위해서 양반들에게도 선무군관이라는 칭호를 주는 대신 군포 한 필 내게 했다. 오엑스 엑스입니다. 자, 양반은 군포 내지 않아요. 선무군관은 양반에게 내게 한 게 아니라 여러분 돈이 있으면 누구나 낸 거죠. 선무군관이라는 명예직을 하나 만들고 돈 있으면 하나 사, 이거였었잖아요. 전국의 부유한 토착 세력들 또는 부자 백성들을 대상으로 잘 만들어진 거죠.
자, 그 다음 영조법에 따라서 전세 비율이 이전보다 다소 낮아져 대다수의 농민의 부담은 경감되었다. 여러분 오엑스 꼭 생각하세요. 늘 또 이거 헷갈립니다. 기본을 생각하셔야겠죠. 전세는 누가 내는 거? 땅에 있는 사람들. 자, 십육 세기 이래로 지주 전후제가 확산되면서 소수의 지주가 다수의 땅을 갖고 있었고 다수의 자영농들은 그러면 점점 자 토지를 빼앗기고 자 소작농이 됐잖아요. 그래서 조선 후기에 대다수는 자작농 또는 자영농이 아니라 소작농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소작농은 전세 내지 않죠? 그래서 대다수의 농민, 즉 대다수의 소작농들은 부담이 경감되지 않는다. 왜? 그들은 전세 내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지주에게만 혜택을 줬죠. 자, 정약용은 서울 출신으로 정조 때 규장각 관원에 채용되었다. 자, 여전론을 토지에 대해 개혁안으로 제시했다. 오엑스. 음, 어디가 틀렸어요? X죠? 서울이 아닙니다. 정조 때 규장각 관원 누구였어요? 이덕무, 여러분 서이수, 박제가 이런 인물들이 서울 출신이었고 정약용은 서울이 아닙니다. 그리고 정약용은 여전론, 그리고 나중에 정전론 헷갈리지 마세요. 정약용 중요하고 마지막은 정약용만 보는 거 아니라고 누누이 얘기했습니다. 다시 한번 실학자들 크게 핵심 중요한 실학자들 보시고요. 지구가 스로 돈다. 실학자 누구예요? 많죠, 여러분. 자, 근데 특히 임화경륜 썼으니까 당연히 홍대용이죠. 홍대용의 토지개혁안은 뭐였다? 균전제. 유형원의 균전제와 자, 홍대용의 균전제 헷갈리시면 안 되고요. 유형원은 사농공상의 공상, 공상의 차등 균전이었고 양반, 농민, 뭐 여러분 이렇게 차등으로. 그 다음에 자, 유형원은 뭐였어요? 그냥 성인 남자 무조건 이결주자라는 균전이었죠. 그런 차이점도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 일단 조선후기 보셨고요. 다시 여기서 멈추시고 여러분 한, 한 시간 다시 한번 복습하세요. 어떻게? 자, 지금 봤던 고려에서 나왔던 중요한 주제들만 한 번만 핵심을 보세요. 그 다음에 다시 조선전기 나왔던 주제, 조선후기 나왔던 주제, 더불어 나오지 않았던 주제들 한 번만 가볍게 한 시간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반복하면서 마무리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 잠시 쉬었다가 다시 여러분 근대사에서 찾아뵐게요.